내비 형님 작업했습니다. 블박 작업. 아니, 아니, 아니 내, 내비 작업. 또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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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비 형님도 실수를 좀 이렇게 해야지 또 리얼해. 그 무슨 뭐, 어, 고객님이 돈 쓰면 아까워요. 뭐 마음이 아파요. 다 개똥사소입니다. 고객님 돈 쓰면 개분, 기분, 기분 되게 좋습니다. 예? 손님이 진짜 옛날에 막 손님 보면 오디오 막 차에 털리고 오는 경우 있잖아. 그럼 난 기분 되게 좋던데? 슬픈가? 돈 버는데 손님이 오디오, 오디오 털려갖고 왔어. 그러면 솔직히 쌤통이라고는 안 하지만 기분 좋지 않나? 내가 또 물건 팔아먹으니까? 안 그런가? 손님 내비 망가지면 기분 째지지 않냐? 기분 나쁘냐? 그러니까 막 보면 장사하는 새끼들이 말이야, 손님 돈 쓰면 마음이 아파요. 다 구라야. 그래서 사, 다 사기꾼이나 보면 돼. 손님 돈 쓰면 기분 되게 좋아. 그건 인간의 본능이야. 자, 선정리 칼같이 했습니다. 분명히 저 보시죠? 칼같이 했어 분명히. 어? 칼같이 했습니다 여러분. 나중에 뭐 개소리가 없기야. 어? 자세한 건 내 블로그 보면 된다. 예, 깔끔하게 했고요. 집회 수신, 수신 상태. 자, 시스템 정보. 예, 좋습니다. Let's go 하겠습니다. 마무리 짓고요. 업데이트 최신 걸로 해놨습니다.